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저는 지금 하카타 공항입니다. 여기가 후쿠오카예요, 후쿠오카. 이제 친구들이랑 놀고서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면세점에 너무 살 게 많아서 그래서 면세점에서 이것저것 샀는데 살만한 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지는 않고 그냥 먹을 거 있죠? 먹을 거. 과자만 쭉 샀어요. 그래가지고 그 과자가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다 사지는 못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산 물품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데 지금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샀고 이제 돈을 다 탕진했어요, 지금. <laughs> 자, 아무튼 지금 면세점에서 살 수 있는 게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 요겁니다. 요거는요, 하카타? 그러니까 후쿠오카 명물 빵이래요. 그래가지고 요걸 샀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병아리 모양처럼 되어 있는 그냥 그런 빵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조그만한 게 1000엔 정도 하고 큰 거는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제품을 샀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요겁니다. 화이트 초콜릿 푸딩이에요. 푸딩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뭔가 조금 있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일부러 샀는데 유통기한이 생각보다 좀 길지는 않아요. 28년 3월 26일까지라서 일단 간단하게 그냥 빨리빨리 먹어야 되는 그런 거고요. 생각보다 꽤 맛있을 것 같아 보였어요. 그래서 샀죠. 자, 짜자잔. 요게 뭘까요? 제가 볼 땐 일본에 오는 여행객 분들이라면 무조건 산다는 로이스 초콜릿. 이 로이스 초콜릿이 한국에서는 비싼데 여기는 진짜 그나마 제일 싸요. 오, 이거 뭔가요?
아이스크림.
오, 예.
후쿠오카의 명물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
후쿠오카의 명물 아이스크림이라고 합니다. 로이스 초콜릿이 아무튼 제일 싸잖아요. 그래가지고 3개를 샀는데 지금 저 말고도 지금 친구들은 엄청 많이 샀어요, 지금. 샴페인. 요거는 마차. 맛있네요. 일단 방금 전까지 보여드린 게 일단 제가 산 거였는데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저것 또 많이 샀어요. 요거. 요게 뭐지? 이게 도쿄 바나나 건가? 아니 그냥 무슨 딸기라 그러지?
이게 소금이랑 과자가 그냥 보고 맛있어 보여서 산 건데 회사인가?
<laughs> 이게 스트로베리, 그러니까 딸기빵.
이거
이거는 도쿄 바나나.
그만하다.
이게 진짜 유명한 거라고 해야 되나? 일본 가면 꼭 사오는 거 중에 하나지? 뭐 도쿄에서 팔아야지 맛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요것도 굉장히 많이 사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그냥 그럭저럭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이것도 맛있어요. 요거는 차예요, 차.
말차 스틱.
말차 스틱이네. 이게 그러니까 팩으로 담겨져 있는 그런 차인데 요거 1000엔 정도 하는 차고 요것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제 친구 겁니다. 엄청나요.
지금 방금 이 친구는요, 본인이 사고 싶어서 산 거라기보다는 친구 누나가 사오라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꽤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네.
이뻐서 산 걸로.
그냥 이뻐서 산 거랍니다. <laughs> 이뻐서 산 거고, 그리고 요건 로이스 초콜릿이지. 그냥 포장되어 있는 로이스 초콜릿.
포장돼 있어.
아무튼 이렇게 샀는데, 이거는 꼭 하카타 공항이 아니다 하더라도 일본에는 어느 공항에 가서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병아리빵은 후쿠오카밖에 없답니다.
후쿠오카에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참 모르지, 도쿄에도 있을지도.
그치?
도쿄 바나나가 여기 있는 것처럼.
근데 뭐 그래도 아무튼 일본 여행 가셔가지고 돈 좀 아껴 놓으세요. 그래야지 여기 와가지고 좀 이것저것 쓰니까. 대신 뭐 없으면은 그냥 카드 써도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면세점에서 살 거 진짜 많으니까 잘 보고 사세요. 그리고 먹을 만큼만 사세요. 먹을 만큼만. 너무 많이 사도 힘들어, 힘들어. 한국 가서 힘들어. 아무튼 후쿠오카 공항, 하카타 공항의 면세점 리뷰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자면, 후쿠오카 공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크기가 엄청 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그 면세점, 그러니까 먹을 거 파는 데 있잖아요. 거기 종류는 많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들어가자마자 왼쪽으로 가면 그쪽에도 생각보다 종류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사면 좀 더 빠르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